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한마디 361일차입니다. 네, 어제부터 저녁 시간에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네, 사정상 아침에 진행하는 것이 좀 힘들어져서 매일 이어가는 릴레이 형식으로 저녁 시간에 영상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현재를 살아가는 세 가지 방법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나 현재를 살아갑니다. 미래는 현재로 다가와서 과거로 바뀌니까요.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시간에도 미래가 현재가 되고 과거가 됩니다. 현재를 살아가는 것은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지금 이 상황에 충실해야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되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현재의 순간에 집중해야 합니다. 몰입해야 하고요. 그 안에서 만족을 찾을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를 살아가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마음 챙김이에요. 마음 챙김은 나의 생각과 감정을 파악하는 과정이에요. 지나간 일에 집착하거나 아직 오지 않은 미래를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주변 환경과 나는 얼마나 조화를 이루고 있는지 파악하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호흡이나 신체의 감각에 집중하고 마음을 다스릴 필요가 있는데요. 마인드 컨트롤이나 명상의 시간을 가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현재 자신의 상태를 정확히 파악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기 때문이죠. 두 번째는 감사하기예요. 매사에 감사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현재 주어진 상황이 조금은 실망스럽더라도 말이죠. 원형적 사고라고 들어보셨나요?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행동해 보시기 바랍니다. 얼굴을 찌푸린다고 해결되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잠시 생각해보고 어떻게 하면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을지, 또 긍정적으로 행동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보시고 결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가다 보면 자연스럽게 현재에 충실해질 수 있으니까요. 순간을 잘 살아갈 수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 자기관리예요. 현재에 집중하며 살아가려면 자기관리에 충실해야 합니다. 예를 들면 스마트폰이나 인터넷 사용을 제한된 시간에만 사용하는 겁니다. 나를 통제하고 어떤 물건에 지배받지 않아야 하죠. 주변 환경에 집중할 수 있는 힘은 자기 관리에서 시작하는데요. 내가 주어진 환경과 현재를 살아가는 과정을 파악하는 모든 것들에서 자기 관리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자기 관리가 확실하면 현재에 집중할 수 있는 거죠.
모든 사람이 현재를 살아갑니다. 그런데 쉽지 않죠. 다른 사람들의 생각도 고려해야 합니다. 주어진 상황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어요. 많이 어렵습니다. 이럴 때는 나의 마음을 먼저 다스리고 생활을 해야 합니다. 주어진 상황에 감사함을 먼저 찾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나를 통제하는 주체가 내가 될 수 있어야 하는데요. 자기 관리가 중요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네, 오늘은 현재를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내일 만나요. 안녕.